안녕하세요.
차코입니다. 이름 바꿨어요.
이름, 아니, 지, 이름은 진아고.
어? 어?
이름은 진아고.
바꿨다고 알림 주지 않았어?
이름, 이름은 진아고.
아니야!
아니, 안 돼.
아, 왜?
이름은 내가 진아라고 부를 거야, 계속.
아니야, 싫어. 아, 너무 촌스러워.
아, 그러면 그게 어째서 촌스러워? 그럼 나 진아 할래. 그럼 안녕하세요, 진아입니다.
아, 그래. 제가 하나예요, 이제부터.
그래, 너 하나해.
음, 진짜로, 레알로.
응, 레알. 어떻게 가, 이거, 여기 어떻게 가. 아. 안녕하세요, 진아예요. 오늘은 진아 성대모사를 해볼 건데요.
아니, 진아 성대모사가 아니라 진짜 진아예요.
야, 그냥 진아로 이름은 바꾸기 없음. 그러면은 탈퇴.
아, 왜? 아, 나 그럼 탈퇴할래.
그래, 나가.
나, 나 그냥 너 채널에 안 나올래.
유튜브도 하지 마.
아니, 유튜브는 할 거야.
아니, 내가 가르쳐준 거잖아.
아니, 왜?
내가 유튜브 선생님이잖아.
싫어, 할 거야.
응, 그러면은 너 차, 아니, 봐봐. 유튜브 이름은 차, 아니, 유튜브 차, 어, 채널 이름은 차코로 해도 되는데, 이름은 진아로 하라고.
아니야. 그래, 그러면 진, 아에, 아만 바꿀게.
아, 뭐, 진코?
아니, 진코 나쁘지 않은데?
그러면. 아니, 좀 퀸톨 아니면은 료미, 또이, 이런, 로희, 이런 이름처럼 막 색다른 이름을 해보라고.
오케이, 이제 일단 진으로 시작하는 이름이야.
우리는 너무 흔한 이름이잖아, 우리 멤버들은.
아니야. 어, 맞아. 우리 멤버들은 겁나 흔한 이름이야. 너무 옛날 이름이야, 진아. 그래서 아만 바꿀 거야. 에.
뭐라고 바꾼 건데? 진하?
진코 어때?
진코? 내가 말해준 거잖아.
어, 그럴까.
그게 무슨 소용이야.
어, 그럴까. 진코 한다고, 그래서.
너 어디야? 나 다 깼어, 한 개.
어, 진짜야. 기다려.
나 이제 금붕어 타워 갈게. 여기, 여기, 여기 갈게.
기다려. 기다려.
여기 갈게. 봐봐.
기다린다고. 기다려, 기다려.
승부다! 너 다시 거기로 가야 돼. 미안한데.
아니, 싫어.
한 개 한 개씩 다 깨고 가야 돼. 아, 안 그러면 너, 아니, 다 하고 가야.
아니야, 아니, 아니. 어, 서율이 왔다! 서율아, 안녕?
서유리가 누구야?
내 친구야. 안녕? 안녕?
서유리 우리 반인데.
소율이, 장소율.
그러니까 서유리 우리.
아니, 소, 서율 말고 장소율.
그러니까 장서율.
소율.
너 그거 곰돌이 다 깨고 와야 돼.
어. 아니, 안 깨울 거야.
아니, 강아지 다 깨고 와야 돼.
어. 아, 나 겁나 못해.
강아지 다 깨고 와야 돼. 소율이 때문에 딴 데로 이동하지 말고.
응.
난 타워 가고 싶어.
촬영할 땐, 이제부터 촬영할,
<laughs> 맞아, 촬영할 때 딴 타워 들어가지 맙시다.
이제부터 촬영할 때는 친구 아는 척하기 금지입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예? 예? 안 돼요!
아니, 그러면 안 됩니다. 아니, 왜냐면 촬영할 때 막, 촬영하고 있는데, 막 그런 인사할 때, 예를 들어서, 에? 인사할 때 갑자기, 어, 님 친구가 왔다고 해봐요. 그러면 안녕! 어, 소율아! 이상하죠? 그러니까 유튜버들의 예의를 써 그래야 됩니다. 안 돼요.
아이씨. 네. 아!
소율이한테도 전해주세요.
응? 아니, 소율이한테는 유튜브 한다고 말하면 안 돼.
왜?
아이씨.
왜? 왜냐고. 소율이랑 너 두 번째 친구 아니야?
어.
내가 첫 번째 친구고 소율이가 두 번째 친구.
소율이.
금, 아니 그거 강아지 다 아니 몰라.
소율이 알지 않아? 알잖아.
그런가?
장소율. 저번에 봤잖아.
그런가?
응.
난 잘 몰라.
문틈 사이에 그 삼 학년 아니 씨.
그 뚱뚱하네? 키 작고 뚱뚱하네?
아니 그 뚱뚱한 서진이 아니야. 윤서진. 아, 윤서진인가? 윤서진 아니야?
맞아, 윤서진이야.
뚱뚱해.
윤서진 센터 같이 다니고 있는데 다 일로 와야지.
겁나 뚱뚱해.
후!
흐.
다 깼고. 금, 금붕어래.
흐.
난 이제 개구리 간다.
흐. 응. 나 원숭이 띠인데 왜 원숭이 없지?
너 원숭이 띠야?
우리 같이 원숭이 띠잖아.
뭔 소리야? 우리 강아지 띠야.
응?
미안한데.
원숭이 띠 아니야?
강아지 띠인가? 아, 아, 어?
어, 그래? 어.
아, 우리 원숭이 띠구나.
어? 어, 강아지 띠 아니야? 어?
원숭이 띠야.
어, 헷갈려?
미안한데. 우리가 지금 열한 살이잖아.
어.
어, 그러면 원숭이 다음 애가 뭐였지?
몰라.
<laughs> 원숭이 다음 띠인데?
어, 몰라.
다음번에 띠를 발표하는 날이 와야겠어.
아니, 씨.
우리가 지금 열한 살이잖아.
아니, 띠 발표하기 싫은데. 아이.
원숭이 다음이잖아. 어, 이천이십오 년에 열 살이면 원숭이 띠고, 이천이십오 년에 열한 살이면 원숭이 그 다음 띠잖아.
근데 우리는 십오 년생인데 왜 그림을 못 그릴까?
이천십육 년도 아니고 이천십칠 년이야.
십오 년! 어, 그래? 아, 어? 어?
응? 어? 어?
어?
아, 이천십오 년.
십오 년! 응?
아! 떨어졌어.
어, 이거 나루토마키 타워 그 제작자가 만든 건데?
그래?
응.
레전드.
레전드.
어쩐지 뭔가 좀 그럴듯.
핑크핑크 너무 예쁘다.
야, 그거 너 지금 무슨 동물이야?
나 토끼.
아니, 다 깨고 나오라고.
다 깼어!
그, 그 강아지 다 깼어?
어.
그럼 됐어.
근데 왜 소율이한테 친구를 그 유튜브 한다고 알려주는 거 안 된 거야?
걔가 딴 친구들한테 알려줄까봐.
걔 딴 친구한테 막 알려줘?
몰라. 그럴 것 같아.
맞아, 그렇게 생겼더라.
아이씨.
아니! 네가 그럴 것 같다며! 그래서 나는 맞장구 쳐주려고 그런 건데. 너 기분 안 상하게 맞장구 쳐주려고 그런 건데 왜 나한테만 이래라 저래라야.
<laughs> 아, 라면 먹고 싶다. <laughs>
여러분, 오늘 편집 안 할 거예요.
아, 편집하자. 노래.
아, 오늘만, 이번만 편집 안 할게. 우리 다음번에 막 순위도 정하고. 일단 일 인자는 나야.
내가,
일 인자는 바뀌지 않아.
오케이. 나, 나, 나 백인자.
<laughs> 백인자면 맨 꼴등이란 소린데 우리는 지금 멤버가 열, 열, 열 명, 열한 명 있는데 지금 백인자면은 모든 유튜버들 중에서 거의 꼴등이란 소리잖아.
어? 뭐지? <laughs>
나 이제 여쪽으로 왔어.
동물 언제 바꿀 거야?
이제 나 고양이 됐어, 고양이.
바꾼, 그러니까 고양이 닮았어.
그런가?
머리가. 나나나나나나나.
근데 고양이 메리야 미안하네. 어, 이거 아래로 내려왔어. 나 이제 고양이 동물 한다.
<laughs> 그럼 제가 흥배마마
땅땅 호라 하라 땅땅 아 호루루루루 따다라라.
후루후루. 어른들은 몰라요.
오케이, 친구야 고맙다 알려줘서.
아무것도 몰라. 우리 엄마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우리 아빠 몰라요.
어른들은 알아요. 어른들은 알아요. 우리 엄마 몰라요.
<laughs> 딴 사람들은 알아요. 하지만 우리 부모님들은 몰라요.
우리 <laughs> 맞긴 해.
아니 맞잖아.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교육 잘 시키려고 어? 막 이거 해야지, 아니야 하나야, 이거 해야 돼 이러는데, 아휴, 근데 딴 사람들은 어머 어머 이뻐졌네, 어머 너 몇 살이더라, 어 너무 키가 커져가지고 못 알아봤다 왜 이러잖아.
어? 어, 맞아.
막 칭찬을 해주는데 부모님들은 우리를 욕도 가끔씩
근데 그, 어?
욕설을 해요. 짱짱 쌍쌍쌍 욕. 욕설을 해요. 쌍쌍쌍 욕.
야, 말싸움 잘하는 사람은, 어, 웃으면서 말싸움 잘하는 사람 뭐게?
너 말싸움 못하잖아. 나한테
아니, 아니, 그거 말고, 사람.
아무것도 못하죠? 지금 뇌절한 진아죠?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모르죠?
내절 안 했는데?
뇌절했죠? 응 아니죠?
내절 안 했는데?
응 아니죠? 응 아니죠? 어차피 내가 사는 건 알죠?
응, 아닌데?
또 빡치죠? 아무것도 못하죠?
안 빡쳤는데?
아무것도 모르죠?
아무것도 안 모르는데?
살리고 싶죠? 죽이고 싶죠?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모르죠?
나 진짜 죽이고 싶다 생각 들었어.
<laughs> 내가 점괘를 잘 봐.
칼로, 칼로 배를 가르,
야! 이거 아동용 채널이야.
어린이 채널이야. 어린이 채널에 칼이 들어가면 어떡해.
한만 그려.
광고? <laughs> 티비에 광고.
<laughs>
나 이제 구 분이야.
한만야.
후, 배지 획득.
배지.
어, 진짜네. 여기 나루토마키 타워가 있네.
어? 어, 나 바본가? 나 이쪽으로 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왔어.
너 이제 고양이 하는 거지?
어, 야, 나 이쪽으로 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왔어.
정민아.
응?
우리 고양이 아니었어.
응?
정민아, 고양이가 아니라 여고해야 됐어. 내가 방금 개구리를 했잖아. 이제 여고해야 됐어.
나는, 나는 계속 이거 하고 있는데.
저, 저쪽 거 하고 있었어?
응. 난 이쪽 할 건데.
그래?
응.
그럼 나 이따가 저쪽 해야겠다.
내가 말 싫어해.
야, 점프맵 잘하는 척하는 사람 특. 뭔지 알아?
뭐?
점프 최대한 오래 함. 점프 안 하는, 안 할 수 있는 데에서 막 이렇게 점프하고 다니.
어.
바닥에서도 점프하고 다니.
야, 근데,
그, 그게 나 얌빠 얌빠 두비두바.
야, 있잖아. 어, 솔직히, 치, 로블록스에서 친구 만나면 점프 점프 해야 되는 거 아니?
맞아.
<laughs> 그래, 진짜.
와, 아, 이거 계속 떨어지네. 아니, 나 여기 계속 떨어져. 야, 나 일 인칭으로 하는 거 봐봐, 계속. 아니, 여기에서 계속 떨어진다. 아니, 한번 봐봐.
왜 내가 봐야 되지?
아니, 봐봐. <laughs> 여기서 계속 떨어져.
야, 무슨 노래 제일 좋아해?
뭐?
아이브 빼고. 아이브 노래 빼고.
어쩌다 고작 사랑이 뭐다.
어?
아, 또 떨어졌어.
어쩌다 고작한 마음도 못 찬 거 아니야?
그래서 예수처럼 옆에서 밥 먹고도 우연히 눈이 살짝 마주쳐도 걱정 마, 날 안아줘, 아니 사랑해줘.
이렇게 밥 먹으려 마주쳐도 걱정 마. 안아줘, 사랑해줘.
이번에 일 인칭으로 깨봅니다, 여러분.
꿈에서만 하니까.
조용히 해. 시끄러워. 귀에서 피날 것 같아.
아, 그래서 피나게 해줘.
그래? 아니, 하지마, 하지마. 진아, 우리 학교에서 그냥 돌고래. 뭐야, 왜 떨어져? 왜 떨어지는데? 아니, 나 밟았거든, 제대로?
어, 맞아. 일 인칭을 할 때는 어디 만져서 거의 거기 쪽으로 눈이 가더라.
야, 아니, 나 바닥을 밟았는데 떨어졌어.
괜찮아. 안 괜찮아.
띵, 괜찮아, 딩딩딩. 아, 빨리 켜! 저 피아노를 사 년 다녔는데 그런 이유를 모르겠어요. 와, 나 이제 유니콘으로 간다.
야, 헐.
다시 한번 부르자. 나 이제 켰어.
시작은 항상 이런 것처럼 엔딩은 마치 승리한 것처럼 겁나지 않고 마음을 쏟을래 내 모양대로.
상 이런 것처럼 엔딩은 마치 승리한 것처럼 꺾이지 않고 내 모양대로 이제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아.
이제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아. 어디에서든 내 마음을 지키기
어디에서도 내 마음을 지키기
자유를 맡겨둘래. 다 알게 될 거니까. So you can love me, hate me.
You are not me, not me, not me, me.
Try me,
Break free.
You are
not me, not me, not me, me.
We are always in a heart, always in a heart. We are always in a heart.
어, 나, 나, 어, 나 요거 세 개, 나 요거 다, 다 갔어.
We
봐봐. 나 요거 다 갔어.
병아리 해줘.
병아리? 나 요거 끝냈어, 여기 다.
아, 진짜? 아, 신아. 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사요나라.